급하게 준비를 해서 어, 정리되지 않을 수 있다는 점 양해를 해주시고요. 먼저 원래는 제가 제주 한림서부교회에 있다가 지난 오월부터 대학로에 함께 하게 되었는데요. 그 전부터 서울 취업을 준비하면서 간간이 대학로에 방문을 하기는 했습니다. 그래서 그때 참석한 수요 집회가 되게 새롭고 좋다고 느꼈고, 지금도 이 시간에 성도님들 간증을 들으면서 많은 공감과 위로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짧지만 이 시간을 통해서 성도님들과 더 가까워지고 어, 저의 간증을 통해 누군가도 아멘이 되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나눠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어, 제주에서는 서울이든 부산이든 다 육지라고 부르는데요. 제주, 저희 어머니가 제주 분이시고 이제 육지에 올라와서 아버지를 만나셔서 이제 거기서 오빠, 저희 친오빠를 낳고 제주로 가서 제가 태어나서 지금까지 쭉 함께 살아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대여섯 살 정도 됐을 때 부모님이 구원을 받으셔서 처음 간 곳이 한림 서부였고, 한림 서부에서 이제 처음 구원을 받은 곳도 저희 부모님이셨어요. 그래서 어, 저희 집은 그때 부유하지도 않고 화목하지도 않은 그런 가정이었는데, 부모님이 자주 다투시다 보니까 저와 오빠는 조금 그 사이에서 어떻게 하지를 못해서 교회 사택에서 성도님 가정과 함께 지내기도 했고요. 그래서 어린 시절엔, 어린 시절에는 가정보다 교회에서 보낼 시간이 더 많이 어, 지금 남아있는 것 같아요. 당시 부모님의 신앙도 어렸고 저희들도 너무 어렸기 때문에 그거를 동시에 양육시키는 그 시간이 쉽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릴 때는, 그때는 교회 가면 마냥 좋고 재밌었지만 이제 점점 이제 머리가 커질수록 저도 많은 불만과 갈등이 생겼는데요. 하지만 어머니는 사는 게 힘들어질수록 더 교회에 열과 성을 쏟으셨고 또 아이들이 빨리 구원을 받길 바라셨어요. 그래서 그때 교회에 누가 오시거나 다른 모임에 방문을 하면 이제 모르는 형제님과 항상 구원 상담을 해야 했던 기억이 있고요.
어, 저는 그래서 자연스럽게 좀 빠른 시기인 중학교 일 학년에 침례를 받게 되었습니다. 어, 그때 이제 제가 많이 남았던 말씀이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말씀이고요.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이거를 주일학교 말씀 시간에 좀 쉽게 설명을 해주셔서 그때 당시에 뭔가 구원이 저에게는, 어, 조금 숙제 같았고 부담스러웠던 게 조금은 더 쉽고 단순하게 볼 수 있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서 고등학교를 가고부터 저는 저의 마음은 하나님과 점점 멀어져 갔고, 그, 그치만 또 이제 그렇다고 교회를 게을리 하지는 못해서 거기서는 여전히 착실하고 성실한 자매의 이미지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부모님께도 솔직할 수 없었어서 그렇게 뭔가 아, 마음을 아무데도 붙이지 못하고 제가 스스로를 좀 외롭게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시간을 지내다 보니까 이것도 조금 요령이 생겨서 <laughs> 그 두 가지를 좀 지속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양심이 무뎌지고 죄를 지어도 조금, 어, 가책이 별로 생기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랬는데, 어, 그러다가 이제 저도 뭔가 마음이 허무하고 이거를 조금 해결을 하고 싶다는 것들이 쌓이다가 저희 교회에도, 교, 교회도 사실 사정이 점점 안 좋아지고 사람이 빠져나가서 좀 기쁨이 별로 없는 가운데, 어, 이제 저희 교회 막 청년들이 많이 방문을 하고 외부에서 좀, 어, 함께 모임이 힘드니까 이렇게 도와주는 그런 시기가 있었어요. 그래서 장로, 원래는 장로 형제님이 안 계셔서, 어, 다른 모임에서 이제 뭐 일 년 동안 장로 형제님이 저희 교회를 섬겨주시고 그런 적도 있었는데, 그 시기에도 많은, 어, 말씀적으로나, 어, 신앙적으로 도움을 받아서, 어, 전 조금씩 이제 회복을 해야겠다는 생각을 할 수 있었고, 그러다가 이제 그런 것들이 쌓이다가 이제 말씀을 봤는데, 제가 본 말씀이 그때 창세기 삼십구 장 구 절에서 십 절이었거든요.
잠시만요. 네, 그래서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임이라. 그런즉 내가 어찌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여인이 날마다 요셉에게 청하였으나 요셉이 듣지 아니하여 동침하지 아니할 뿐더러 함께 있지도 아니하니라 했는데, 음, 이제 제가 약간 방황하던 와중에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까 말씀을 보다가 이 요셉, 요셉의 상황이 저와 너무, 너무 반대돼서 이제 조금 거기에서 이제 주님 앞에 무릎을 꿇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어, 이 주님이 본다는 것을 생각하지 않고, 어, 요셉은 사실 아무도 없고 여기 나보다 큰 자가 없다 했는데도 하나님의 보고 계신 것을 의식을 하고 이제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 그 자리를 피했잖아요. 근데 저는 하나님이 보신다는 것을 알면서도 사실 아, 저 지금 이거 좀만 더 즐기고 싶어요. 이런, 이런 마음으로, 어, 그냥 좀 눈 감아 달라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음, 피하지 않고 오히려 제가 그거를 하고 죄를 더 찾고, 어, 즐기고 싶어 했던 것 같아서, 어, 이 말씀을 보면서 좀 결정적으로, 어, 어, 회복을 해야겠다고 느꼈던 계기가 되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이제 사실 이 시기가 그렇게 오래 전의 얘기는 아니고요. 어, 그렇게 회복을 하고, 어, 조금씩 조금씩 이 상황이 좋아져서, 어, 감사하게도 그 뒤로 제가 조금 가족들과, 어, 더 가족들에게도 조금 더 잘 해야겠다는 그런 마음이 생겨서 가족들과의 관계도 더 좋아지게 하셨고, 어, 그리고 그 전에는 저의 믿음보다는 뭔가 어머니의 믿음을 따라서 가고 그래서 더 방황을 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당시에는 그냥 막연하게 이 가족과 이 교회를 벗어나서, 어, 내가 혼자서 그냥 이거를 처음부터 해보고 싶다는 바람이 있었는데, 어, 그때에는 그게 잘 되지 않았는데 제가 이제 주님 앞에서 조금, 어, 마음이 새로운 마음으로, 어, 나아가니까 이제 그렇게 할 수 있는 환경을 허락해 주시더라고요. 어, 그래서 저는 한림 서부에 쭉 있다가, 어, 처음으로 이제 제가 가족을 떠나서 또 이제 모임을 옮기는 것도 혼자서, 어, 신앙생활을 하는 것도 대학로에서 처음, 어, 해보고 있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이런 이 시간을 통해서, 음, 그런 제가 배운 것들이나 또 느낀 것들을 혼자서도 또 다시 부딪히면서 더 단단하게 만드, 만드시는 것 같고요. 어, 어, 최근에 그 성도 집회를 했을 때 큐 앤 에이 시간 끝에 강사 형제님이 그 말씀을 해주셨는데 하나님은 나를 존중해주는 인격적인 분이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침체되어 있을 때도 사실 그 기간이 짧진 않았는데 그거를 계속 기다려주시고 제가, 어, 이제 바뀌어, 바뀌고 싶고 주님을 만나고 싶다는 마음이 생길 때까지 저를 기다려주셨다는 거를 다시 느끼고 그 시간이 떠오르면서 또 한 번 더 감사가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뭐 다른 모임이나 캠프를 가서도 뭔가 저처럼 원래 믿음이 있었는데 조금 방황을 하거나, 어, 예전과는 조금 마음이 바뀐 그런 친구들을 보면 더 저도, 어, 마음이 더 쓰, 쓰이고 지금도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에게 고난을 주시는 것은 고난을 통해서 나를 연단시키고 또 나의 그 경험을 통해서 다른 성도를 위로하기 위함이다라는 말씀도 여기서 대학로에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 그 말씀에도 많은 공감이 되었고요. 어, 제가 최근에 운동을 시작했는데 운동을 하고 나면 다음날 근육통이 있어서 너무 힘들거든요. 근데, 음, 사실 저는 그 전에 뭔가 저의 그런 신앙을 행동으로 하기보다 그냥 앉아서 고민을 하고 말씀을 보면서, 어, 불만을 가졌던 게 더 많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지금도 뭔가 머릿속으로 생각하는 것보다, 어, 행동하지 못하는 게 너무 많은데, 어, 그러한 답을 어, 알아가는 그 알아가는데 이 근육통과 이 과정이 비슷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 말씀을 주셨지만 우리가 말씀을 보고 깨닫는 거는 그러한 경험과 어떤 신앙의 성장통이 필요하다는 거를 요즘에 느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저는 제주에서 대학로에 와서 성도님들도 너무 어, 저를 잘 영접을 잘 해주시고 이곳의 어떤 말씀이나 교제도 지금까지는 너무 좋아서 더 감사가 됩니다. 그래서 어, 그리고 최근에 조금 어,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리면 어, 원래 제가 어떤 음, 저의 신앙이 아닌 어, 다른 사람의 의지로 어, 교회에 가거나 어, 그런 게 많아서 음, 조금 강박적으로 생각했던 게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을 믿는 것에 있어서 내가 하기 싫어도 어, 주님이 이렇게 하라고 했을 때 무조건 해야 한다라는 그런 좀 압박이 스스로 있었는데 어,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라는 걸 어, 분이다에서 그 선하다는 게 그 뜻이 만족을 주시는 분이라는 어, 교제를 했을 때 너무 공감이 돼서 어, 저는 앞으로 이제 대학로에서 생활, 신앙생활을 하면서 어, 제가 기쁨으로 하나님을 찾고 어, 섬기는 그런 신앙을 계속 이어나갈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개인적인, 개인적인 근황을 나눠보자면 제가 여기 이제 단기로 사실 취업을 해서 올라오게 된 건데 최근에 그 이제 계약이 끝났어요. 그래서 다시 그 직장을 구하고 있고 오늘도 면접을 보고 왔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도 같이 기도를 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